예레미야 사십오 장. 유다의 요시야 왕의 아들 여호야김 넷째 해에 네리야의 아들 바룩이 예레미야가 불러주는 대로 이 모든 말을 책에 기록하니라. 그때 선지자 예레미야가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바룩아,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일찍이 말하기를 화로다. 여호와께서 나의 고통에 슬픔을 더하셨으니 나는 나의 탄식으로 피곤하여 평안을 찾지 못하도다. 너는 그에게 이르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보라, 나는 내가 세운 것을 헐기도 하며 내가 심은 것을 뽑기도 하나니 온 땅에 그리하겠거늘 내가 너를 위하여 큰 일을 찾느냐? 그것을 찾지 말라. 보라, 내가 모든 육체에 재난을 내리리라. 그러나 네가 가는 모든 곳에서는 내가 너에게 네 생명을 노략물 주듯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예레미야 사십오 장은 예레미야 삼십육 장과 같은 시기, 곧 여호야김 왕 사 년에 기록된 것으로 예레미야의 서기관인 바룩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당시 예레미야는 바벨론의 심판을 예고하는 두루마리를 받아쓰게 했고, 이로 인해 그는 왕과 권력자들에게 미움을 받았습니다. 사실 바룩도 그 일을 함께 감당하면서 심한 압박감과 낙심, 그리고 슬픔에 빠져 있었죠. 그래서 바룩은 삼 절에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가 일찍이 말하기를 화로다. 여호와께서 나의 고통에 슬픔을 더하셨으니 나는 나의 탄식으로 피곤하여 평안을 찾지 못하는도다. 하지만 그때 하나님은 바룩에게 놀라운 위로의 말씀을 전해주십니다. 우리 사 절, 오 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그에게 이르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보라, 나는 내가 세운 것을 헐기도 하며 내가 심은 것을 뽑기도 하나니 온 땅에 그리하겠거늘 내가 너를 위하여 큰 일을 찾느냐? 그것을 찾지 말라. 보라, 내가 모든 육체에 재난을 내리리라. 그러나 내가 가는 모든 곳에서는 내가 너에게 내 생명을 노략물 주듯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 하나님의 위로의 말씀은 바룩에게 두 가지 강력한 메시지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동일하게 이 말씀을 듣는 우리에게도 적용할 수 있는 말씀입니다. 첫 번째로는 하나님은 절대 주관자이십니다. 바로 세우기도 하시고 헐기도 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성경에서 헐다, 그리고 세우다, 뽑다라고 하는 이런 표현들은 하나님의 주권적인 심판 행위를 표현할 때 어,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즉, 하나님의 뜻이 중심이라고 하는 선언을 일컬을 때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우리의 상황과 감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모든 것을 주관하고 있음을 오늘 어, 말씀을 통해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은 바룩이 큰일, 즉 성공이나 안정을 바라지 말고 오직 자신의 생명을 지켜주시겠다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나아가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당신은 심판의 때였고요. 그리고 하나님은 성공이 아니라 살아내는 것, 생존 자체가 은혜라고 바룩에게 위로의 말씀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오 절밖에 되지 않은 짧은 사십오 장의 말씀이지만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또 우리 건강한 성도에게 어떻게 적용하면 좋을지 함께 생각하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는 우리가 하고 있는 이런 영적 사역 가운데 낙심하지 말고 위로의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예레미야도 그리고 바룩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다가 그들의 삶 가운데 큰 부담과 또 고통을 겪었습니다. 때로는 사역의 열매가 보이지 않습니다. 컨택 포인트를 만나고 또 복음을 전하고 하지만 사역의 열매가 보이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것을 꼭 기억하고 나가길 원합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고 계시고 하나님은 우리를 기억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그래서 우리의 상황들 때문에 낙심하지 마시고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실행하고 실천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의 놀라운 위로가 오늘 하루도 우리들의 삶 가운데 넘치리라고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 큰 일보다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나아가는 건강한 성도가 되길 원합니다. 사실 오늘날 우리는 종종 성공, 그리고 큰 영향력, 그리고 좀 좋은 결과들을 기대합니다. 이건 우리의 삶의 영역뿐만 아니라 어쩌면 우리 교회의 사역의 영역에도 동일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오늘 잊지 말아야 될 건 이 바룩의, 바룩의 일을 통하여서 또한 바룩에게 말씀하여 주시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관심은 우리의 성공이 아니라 우리의 신실함과 순종임을 우리가 꼭 기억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세 번째는 건강한 성도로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훈련을 해야 됩니다.
오늘 사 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은 세운 것을 헐기도 하시고 심은 것을 뽑기도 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이건 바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고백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해야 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권을 가지시고 하나님이 계획하신 대로 이루어내실 것이라고 하는 그 믿음을 가지고 겸손히 순종하며 나아가는 우리 뉴라이프 건강한 성도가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오늘 예레미야 사십오 장 말씀을 통해서 또 하나님의 은혜들을 구하며 나아갑니다. 낙심 가운데 빠져있던 바룩에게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통하여서 위로하여 주셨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들의 삶 가운데 때로 말씀대로 실행하고 실천하며 나아갈 때 겪게 되는 힘듦과 아픔 속에서 하나님께서 바룩에게 허락해 주신 그 위로가 우리들에게도 동일하게 임하기를 시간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정말로 저희가 크고 놀라운 일을 바라기보다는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날 기적들, 그런 것들을 바라기보다는 묵묵히 우리의 삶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는 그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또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은혜에 만족하며 감사하며 나아가는 그런 건강한 성도의 삶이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전하는 그 복음을 통하여서 우리가 나누는 그 사랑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드러나길 원하며 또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그 시선들이 흔들리지 않는 그런 신실한 건강한 성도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줄 줄 믿으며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